안녕하세요. 큰그림의 엠택입니다. 제가 씨드머니 모으는 방법 중 일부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. 해보시면 어떨까 싶어서 올리는 영상이고요. 이거는 이제 본인의 수입에 따라 지출에 따라서 차이는 많이 날 겁니다. 한번 해보시라고 말씀드리고, 이것의 포인트는 소비, 지출로서 없어지는 부분입니다. 이거를 얼마나 내가 이거를 내 걸로 만드느냐 부분이고, 동기부여, 이거 하는 거에 있어서 동기부여가 있고요. 그 다음은 이런 거 자체가 있는 거를 몰라야 돼. 쉽게 말해서 까먹고 있어야 됩니다. 까먹기 위해서는 기간도 정하면 안 되고요. 단편적으로 이제 저로 통해 이야기를 하자면, 제가 지금 1인 기업으로서 하고 있는데, 청소 같은 거, 일하는 거에 있어서 누군가를 고용했었을 때 들어가는 비용, 근데 이제 그거를 뭐 월급으로 하면 애가 상당히 크겠으나 내가 직접적으로 청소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청소를 한번 할 때마다 10,000원, 제가 드럼 연습을 할 때마다 시간당 10,000원, 운동을 하게 되면 시간당 10,000원, 내가 외식을 하고 싶었는데 내가 차려 먹었다 10,000원, 누가 사주셨다 그러면 10,000원 식으로 해가지고 일관되게 넣습니다. 뭐 세부 항목들은 되게 많은데 큰 것들에서는 이제 그런 부분, 뭐 단편적으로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건 뭐 다이어트 많이 생각하시는데, 내가 뭔가를 막 치킨 너무 먹고 싶었어. 근데 이제 치킨을 안 사 먹었다면 치킨 값을 넣어놓는 방법, 담배를 혹은 술을 자주 하는데 참은 금액만큼 넣어놓으세요. 그게 쌓이고 쌓이면 어차피 소비돼서 없어질 부분인데 생각외로 애가 좀 커집니다. 지금 하는 거는 제가 20년 전부터 해봤었고, 한 7, 8년 전부터 더 세부 항목적으로 해가지고, 사실 그 7, 8년 전이 망했을 때였거든요. 그때부터 더 강하게 했습니다. 세부적으로 그렇게 해서 저는 이제 몸에 배어 있어서 당연한 듯이 이렇게 좀 되고 있고.